안녕하세요. 세포언니의 행복한가의 대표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결혼해서 하는 흔한 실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결혼해서 왜 불행해지냐면요. 결혼해서도 연애하는 것처럼 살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그럼 결혼하면은 연애하는 것처럼 행복하지 않냐고 질문하실 것 같아요. 당연하죠. 결혼은 연애가 아니니까요. 연애는 여러분들의 숨겨진 다른 모습들을 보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분을 칠하고 좋은 모습, 웃는 모습, 때로는 늘어져 있다 그래도 여러분들의 숨겨진 일상을 보지는 못해요. 때로는 짜증이 나도 잠깐 짜증난 모습, 이런 모습으로 서로를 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혼 후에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일상을 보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서로가 설레는 마음은 줄어듭니다. 진짜 일상이라는 것과 마주하게 되기 때문에요. 연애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보는 것들이 달라지는 것을 떠나 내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긴장돼 있는 것이 풀어지고요. 생활이 연애 때하고는 달라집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편안해지고 너무너무너무 매너리즘에 빠지게 됩니다. 그냥 예전 일상과 같아서 변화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 가운데 남편이 들어오고 그 가운데 아내가 들어오기 때문에 때로는 이게 뭐지? 라는 허탈함에 시달리게 되죠. 그런데 그것이 내 남편 때문이고 내 아내 때문에 이렇게 살게 됐다고 원망하게 됩니다. 연애 때처럼 왜 두근거리게 하지 못하냐고 화를 내게 되죠. 이런 마음 때문에 여러분들은 결혼을 무덤으로 만들게 됩니다. 두 번째, 항상 갑의 입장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마음가짐을 갖고 살아가시는데요. 이것은 어떤 이유냐면 여성분들이 흔히 하는 실수입니다. 보통 연애 때는 남성분들이 여성분들에게 매달리는 연애를 많이 합니다. 이러다 보니 결혼 후에도 아내분들은 내가 우위에 있고 남편이 날 더 사랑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때나 마찬가지로 우위에 서서 갑으로서 살아가려고 하는 태도를 보이고 성관계에 있어서, 부부관계에 있어서 내가 해주는 입장이니 넌 나에게 끝없이 구애를 하렴 라는 태도로 행동하죠. 이럴 때 남성분들은 이제 시들해진 부부관계에서 짜증이 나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끝까지 갑의 태도로 도도하게 행동하는 아내에게 지루해지게 됩니다. 지루한 부부관계에서 벗어나고 싶어 하죠. 이럴 때 부부관계는 시들해지고 지루해지고 리스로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삐그덕거리는 관계에서 정서적인 거리가 생기고 리스로 빠져들고 이렇게 점점 멀어지는 부부관계가 되는 거죠.
부부는 하나가 아닙니다, 여러분. 부부는 엄연히 둘이에요. 그런데 부부는 하나라고 생각해서 개인의 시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붙어 있어야 되고 끝까지 함께 있어야 되고 개인의 시간을 허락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집착하고 개인의 행복과 개인의 시간을 허락하지 않다 보니 저절로 지치게 되고 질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더 떨어져 있고 싶어하고 서로 더 같이 있고 싶어지지 않는 관계가 돼버리고 마는 겁니다. 부부 사이에는 반드시 거리가 존재해야 되고 이 거리가, 적정한 거리가 서로를 더 건강하게 만듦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절대 허락하지 않는 어느 한쪽이거나 둘 다이거나 할 때 결국은 지쳐서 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일본의 선택적 부부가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큐를 본 적이 있는데요. 아이는 엄마와 있고 남편은 따로 집을 얻어서 주말에만 함께하는 부부 생활을 봤습니다. 다큐니까 그것의 좋은 점만 다루었는데요. 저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봤습니다. 근데 그것이 좋고 나쁨은 제가 결정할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편향된 시선으로 볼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그것이 맞는 부부가 있고 그것이 맞지 않은 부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도저히 함께 할 수 없을 때 그럴 수 있고요. 저는 되도록이면 부부가 함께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는 쪽이고요. 근데 도저히 맞지 않아서 그렇게밖에 생활할 수 없다면 그것도 가정을 유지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을 지지한다기보다는 반대하지 않는다는 쪽이 맞습니다. 비혼주의가 늘고 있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이 비혼에 대한 생각은 저는 이래요. 남성분들이 비혼을 생각하는 이유는 자유가 없다라는 부분, 결혼을 했을 때 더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없고 또 내 맘대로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없고 친구를 만날 수 없고 내 부모에게 효도할 수 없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것 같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가사노동을 해야 되고 아이를 낳았을 때 나를 희생해야 되고 남편에게 자유를 박탈당하고 시집살이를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 관습적인 부분, 이 문화적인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으면 결혼 문화가 다르게 잡혀진다면 이런 비혼도 탈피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른들의 잘못된 사고 때문에 이런 일이 빚어지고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이 참 죄송스럽고 기성세대로서 사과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근데 결혼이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마음이 아파요. 왜냐면은 결혼이 좋고 나쁨보다 내 자녀가 태어나는 기쁨을 누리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점이 저는 가장 가슴 아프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을 때 오는 기쁨이 너무 크다는 걸 아, 그걸 모른다는 게 좀 저는 가장 가슴 아픕니다. 결혼해서 얻는 것이 정말 많거든요. 이혼이 실패라고 생각하지만 이혼이 꼭 실패일 수는 없어요. 그 안에서 얻었던 것들이 더 많고 그 얻은 것에 대한 감사, 그 감사를 더 집중적으로 생각해낼 수 있는 사고가 필요한데 이혼으로서 잃는 어떤 피해에 집중하는 부정적인 사고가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비혼을 선호하는 이 세대가 안타까울 뿐이고 비혼 속에서도 더 행복한 걸 꿈꿀 수 있는 분들이 되길, 비혼만이 답이 아니고 결혼해서도 얻을 수 있는 것이 많다는 걸 생각해 내시길 <laughs> 바랄 뿐입니다. 남편한테 하는 말 중에 야, 네가 벌어오는 거 얼마 되지도 않아. 쥐꼬리만큼 벌어오면서 왜 그렇게 말이 많니? 이 말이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너 벌어오는 거 얼마 되지도 않아. 정말 이 말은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당신 월급으로 할 게 얼마 없어. 이 말은 남자를 죽이는 말 같아요. 정말 그만큼만으로도 너무 고마워가 가장 좋은데 그 말은 너는 정말 가치 없는 인간이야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데 돈을 얘기하는 거지 널 얘기하는 게 아니야 라고 변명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 사람이 일하는 만큼의 가치를 폄하하는 건 그 사람의 가치를 얘기하고 있다고 남성들은 느끼거든요. 그건 그 남자를 죽이는 말이에요. 월급을 가지고 네가 벌어오는 거, 야 좀 더 벌어와봐. 그 정도 갖고 안 돼. 네가 벌어오는 거 갖고 쓸 것도 없어. 이런 정도의 말은 진짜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결혼해서 실수하고 불행해지는 이유는요, 어, 결혼해서도 나는 연애처럼 살 거야 라는 잘못된 이상, 갑의 입장에서 나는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다라고 믿는 부분, 개인 시간 없이 우린 하나야 라고 끝까지 우기면서 살아갈 때 결혼이 인생의 무덤으로 바뀝니다. 이런 부분 없이 서로 간에 존중해주고 거리가 있음을 인정하는 일과 일로 둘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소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